이렇게. 좀 기네요. 길어서. 이렇게. 좀 길어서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요거 안 자르셔도 돼요. 또 이쪽으로 와야죠. 이쪽으로 오셔서 여기서 5.5에서 6이죠. 5에서 6이니까 7, 5. 해가지고 이렇게요. 이거 뚝 자르시면 되잖아요. 여기서. 그쵸? 이렇게. 이해했어요? 네. 빗은 여기다 끼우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일부 끌고 가죠. 일부 끌고 가서 여기서 어떻게 해요? 1cm 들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다시 이렇게 해서 자르시고요. 잘 안 보이면 한 번 더 잡으세요. 더 잡으세요. 그래서 물을 조금 덜 뿌렸나 봐요. 네. 자르시고요. 이거랑 앞이랑 같이 붙잡고, 요거 삐져나온 걸 이제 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직 통갑을 안 잘랐는데 숱이 많아서 조금 가위질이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좀 더딜 수 있어요. 속도가 안 나겠죠. 거기 맞춰서 칩니다. 1, 2, 3, 4, 5. 7에서 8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대가리 돌아가면 안 된다. 안 되지요. No. 시험장은 이렇게 대가리 돌아갈 수도 있어요. 거기에 맞춰서 적응하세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아유, 머리카락이 정리를 제대로 안 돼 있네, 빗질이. 금방 박스에서 꺼내가지고. <laughs> 정리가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대기실에서 빗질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2번 라인, 1, 2. 해서, 어여여여여, 5mm 남겨놓고, 그래서 이렇게 칩니다. 어이구, 바쁘죠? 반장하죠? 이렇게. 이슈! 그래서, 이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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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슈. 어이, 힘들어요. 자, 그래서, 들어서 치시고, 이렇게. 이거 안 되면 다시 또 걸어서, 이렇게 들어서 치시고, 이샤, 들어서 또 치시고, 이샤, 또 들어서 또 치시고, 들어서, 아이고, 바쁘죠? 이샤, 들어서 치시고. 4번 거기에 맞춰서 1, 2, 3, 4, 5 해가지고, 이샤! 여기 갑자기 길어진 거에서 치시면 되죠. 하나 짤, 둘 짤, 갑자기 길어진 거 여기 있죠? 그래서, 이게 몇 센치인지 몰라요. 그냥 위만 먹고 치는 거야.
넷 자, 여기 있잖아요. 갑자기 길어진 거. 다섯 자, 야야야야. 그 다음에 11자, 11자 좀 넘어와야죠. 갑자기 길어진 여기 있잖아요. 12자, 오케이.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13자, 이렇게 위에, 여기 있잖아요. 짧아진 거. 14자 이렇게 잡고, 이게, 이제, 아이, 이게, 지금 환장하죠. 자야. 아이, 아이고, 씨. 이씨, 욕 나오지. 아이씨, 이씨, 이, 아우, 씨. 여기 있잖아요. 응? 6, 7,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8. 8에서 한번 재보세요. 이렇게. 내가, 4.5라 그랬죠? 4.5에서 5. 오케이. 응? 요 정도? 7, 5, 6이니까, 4.5에서 5 정도 생각하시고요. 요 정도. 잘 보시면 여기 가이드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 치시는데, 불안하다 그러면, 네, 딱 대봐요. 여유 있어요? 여유 있으니까 이 정도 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9, 10까지 쳤습니다. 그 다음에 대가리 수고해서, 아, 고객님, 고객님. 1, 2, 3, 4, 5 해가지고, 여기 맞춰서 치시는 거죠. 수도 많아라. 아유, 여기 맞춰서 치시는 거죠. 아우, 조심하네요. 아야야야야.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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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필요하다면 여기서 한 번 더 해볼까요? 6번도 잡아요. 하고 싶으면 이거 난 도저히 나 감당 안 된다. 떠내 깎여서. 6번 잡아요. 아유, 죽죠. 아이씨. 어우. 그 다음에 놓지 마. 놓지 말고 손가락 먼저 들어. 2m 유튜브에 올려놨어요. 여기서 잘라. 바짝 잘라. 아이씨. 이거 뭐, 길이 제한 없어요. 제한 없으니까, 씨. 이거 어차피 지간 잡기 하냐. 어? 이렇게. 어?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죽겠다. 아이고. 떠내 깎고, 아, 떠내 깎아야죠. 이제 운명의 그 떠내 깎기 왔습니다. 이쪽부터 갈게요. 예? 자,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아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자, 끊고, 에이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올라왔어요. 하상보다 한 번 더 가위질했어요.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끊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끊고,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번 해도 돼요. 다섯 번 하면 조금 더 간격 있게 올라가, 간격 좀 넓게 올라가면 돼. 쑥! 그래서, 여기 짧아진 거 맞춰. 헤이! 있죠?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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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여기 비슷해. 오케이.
야야야야야야. 이렇게 이거 조심해야지. 빗은 들어가더라도 깊이 들어가도 가위는 거기까지 들어가야 돼. 어디로? 여기 눈썹 끝, 눈썹 끝. 여기서 끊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여기까지. 좋아서. 이거, 끊고, 어디냐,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이렇게, 이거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 귀때기 올려놓고, 귀때기 올려놓고, 끊고, 끊고, 아유, 눈에 머리카락이 들어갔다. 아유, 예, 이거. 그 다음에 가지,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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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아이고, 그 다음에 뭐예요? 다 했죠? 힘이 들고, 힘이 들고. 어이. 으이씨, 으이씨. 으이씨, 으이씨. 머리카락이. 그러니까 필요하다면 여러분이 린스까지 좀 하시면 돼요. 린스. 그러니까 린스를 좀 만들는데. 그래서 몸에 열이 많으신 분은 저처럼 반팔, 속에다 반팔 입으세요. 반팔. 반팔. 엄청 더워. 열이 팍팍 나와, 그냥. 어? 반팔 입으시라고. 어? 이거 안 잘린 거 있지? 5번 내가 안 했나봐요? 아이씨, 하면 되지 뭐. 어? 5번을 제가 안 했나봐요? 하면 되지. 발견됐으니까 하면 되지 뭐. 한 거 같은데 아닌가? 몰라요. 자, 됐죠? 자, 팀님. 자, 여기서, 자, 이거제는 팀이 좀 중요하다 했어요. 이거 다 죽여. 완전히 죽이지 말고, 무거워요. 아니면, 땅땅 따다다다당당, 이렇게. 땅땅 따다다다당당, 이렇게 해서. 땅땅 따다다다당당당, 이렇게. 땅땅 따다다다당당당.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조금 더 예쁘게, 멋있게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이건 좀 더 고급인데요. 예, 이렇게. 이거 친일에서 조져. 친일에서 조지면 돼요. 혹시라도 긴 거 있으면 친일에서 조져요. 5분 안 잘랐나? 이거 몰라. 기억도 안 난다. 만들어봐요. <laughs> 만들어. 예? 만들면 되지.
1, 2, 3, 1, 2, 3 제가 이제
그 저기 두툼하죠? 땅땅 따다다다 당당당 이렇게 해도 되고, 한 번 더. 땅땅 다다다. 손가락 두 마디죠? 발깡 2cm, 싱글 2cm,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높이 눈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제가 그냥 대충 넣는 것 같지만 나름 그 높이 생각해서 넣는 거예요. 어? 그렇죠? 된 것 같아. 된 것 같아. 뭐예요? 맞죠? 집다 팀파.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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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cm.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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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디 반. 이렇게, 이렇게, 좋다. 좋아. 여기 4cm, 3.5, 3.5, 여기 4, 4. 그쵸? 네? 자, 손님머리, 스포츠, 중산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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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돌려, 천천히 돌려, 천천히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천천히 돌려, 천천히 돌려, 천천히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여기 몇 cm? 3, 2, 3, 2, 3cm. 3cm, 3, 3, 3. 자, 여기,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여기 눈썹 끝을 향해서 가다가 스톱이겠죠? 이 정도. 여기 보면 가라앉아 있는 거 떠 있는 거 있잖아요. 거기 경계선 스톱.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이렇게. 눈썹 끝을 향해서 가다가 스톱. 이렇게 가다가 스톱. 그래서 여기 3. 이렇게. 3, 3, 3, 3. 이렇게. 눈썹 끝을 향해서 가다가 스톱. 눈썹 끝을 향해서 가다가 스톱. 눈썹 끝을 향해서 가다가 스톱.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파죠. 이렇게. 손가락 한번 더. 여기 스님머리 스포츠 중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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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팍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여러분 손, 자, 왼손으로 했는데 여러분 오른손으로 할 거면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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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팍 돌려 팍팍 돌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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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팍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팍팍 돌려. 여기 4 4 4 4 4 3.5 3.5 3.5 3.5 3 3 3 3. 네, 발깡 뒤졌습니다. 발깡, 죽기 전에 한번 요거 살짝 건드려서 요거 딱 맞겠네요. 아, 그 다음에 바리깡 한 번 했으면 한번 텁니다. 아, 털어요. 네, 터는 게 좋아요. 덮으면 못 털고. 덮으면 못 텁니다. 토리솔로, 스폰지 말고, 대공약.
그 다음에 뭐죠? 그 다음에 뭐지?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해봐. 네. 잘 생각했으면, 싱글이죠? 싱글. 아니, 그냥 집다팀 바싱, 싱, 싱. 어? 어? 어우, 이 정도까지 올리면 되잖아. 아, 조금만 치면 되겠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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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렇게, 여기 네 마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위에도 좀 긴 것 같다. 조금 더 올리자. 이렇게. 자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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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 아이고, 뭐, 먹을 뻔했네. 자자자자, 그죠? 손가락 두 마디니까 이렇게 너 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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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저 빼. 좀 내가 좀 두툼하냐? 아, 팀이 좀 덜 뺐나? 아, 이거 나중에 수정 커트에 승부를 걸자. 아, 여기 또 수도 많고 이렇게 좀 써있는 감이 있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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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넘어가자. 자, 이렇게. 손가락 세 마디, 세 마디, 세 마디, 세 마디. 요요요요요요요요야야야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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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야야야 세 마디, 세 마디, 세 마디. 요요요요요요요야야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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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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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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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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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죽죠, 여기 죽어, 죽어, 죽어. 에이씨, 이씨. 자자자자. 예, 이렇게. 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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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좀 약간 두툼하네. 자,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약간 전투적인 모드로 약간 다리 굽혀도 돼요. 근데 오래 못 가. 오래 못 간대. 아프서. 힘들어서. 약간 짝다리성 가능해. 짝다리성 가능해. 예? 짝다리성 가능합니다. 예? 그만 올라가자, 그만 올라가자. 더 올라가면 위험할 수도 있다. 나중에 수정 커트에서 한 번 더 하자. 마법을 걸어. 계속 올라가면 안 돼. 마법을 걸어. 마법을 걸어. 마법을 걸어. 걸어. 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 그만. 아이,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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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자, 이제 뭐지? 아, 정말. 아, 정말. 뒷면도 3분 생각하고, 수직같이 한 5분 생각하고, 또 8분 남아야 되는데, 어? 수정 카트에서, 아이씨, 너무 빠른가? 그렇지?
고객님, 고객님, 아이고, 좀 돌려, 돌려, 돌려. 이 정도 된다 그랬어요. 예? 예. 예. 이거 줄을 지워야 되는 거지. 지우다 지우다 안 되면 빨리 판단해. 어떻게, 뭘로 해? 수직깎기 하다 줄이 안 지워질 것 같다. 한두 번 해봤더니 안 지워질 것 같다. 그러면 어떻게? singling 해야 돼.
음.
응. 아이씨, 참. 두툼하다는 얘기죠. 응? 이렇게 하시면. singling 해도 안 지워진다 그러면 어떻게? 아, 지간 잡기 해야 돼. 응?
음, 음,
이랬어요? 응. 위에 지간 잡은 게 너무 두툼한 거예요. 길고.
음,
응? 아, 죽습니다. 깎겠죠? 앞머리가 여기 올라갔더니 앞머리가 좀 긴 거죠? 앙앙앙앙앙. 정발이나 아이론 할 거 생각해야 되니까. 그래서 됐으면 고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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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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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샤, 으씨, 아이고, 거의 죽어가고 있죠? 아이고, 아이고, 죽습니다, 죽습니다. 아이고, 얼굴 빨개지고 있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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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자, 10분 남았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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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이게 이제 사람 지금은 공단 직원이 이렇게 해줍니다, 직접.
아, 아, 아유, 죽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점점 이제, 아유, 체력이 바닥났죠, 이제. 아유, 이제 죽죠, 죽어, 죽어. 죽습니다, 죽어, 죽어.
음.
아, 진짜 안 되겠다. 그냥 신부님, 아유, 아유, 충전이 필요해. <laughs> 아우, 너무 아파. 아우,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서.
여기서
여기 있습니다.
산처리 합니다. 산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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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산처리, 산처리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왜 거꾸로 돌죠? <laughs> 정신이 없어요.
잠깐만, 또 못 살아가겠다.
아이고, 아이고, 힘이 없어. 약간의 산이 인정된다라고 했어요. 5분 전에 알려주셔야 돼요.
예.
이렇게 했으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잖아요. 예, 이쪽이니까 이쪽 와서 앞머리 처리합니다. 앞머리 혹시라도 긴 거 있는지, 긴 거 있는지, 이차 확인해 봅니다. 긴 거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혹시라도 긴 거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네. 네. 수직깎기 할 때쯤이면 긴장이 다 사라질 거예요. <laughs> 정말. 긴장 다 사라집니다. 긴장 다 사라지고 있어. 뭐, 이제 딸 또 있나? 아이고, 맞춰봅시다. 그래서. 자를 것도 없고. 이렇게, 이렇게.
이쪽 1cm 길죠? 1cm 기니까 살짝 들어보고, 살짝 들어보고, 살짝 들어보고, 살짝 들어보고,
음,
살짝 들어보고. 산처리까지 했으니까 또 긴 게 별로 없을 거예요. 또 이건 벌써 두 번 하는 건데 이쪽은. 그래서 그래도 나와.
음,
그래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도 나올 수가 있다. 아유, 힘들어서 못하겠어. 앞머리 뭐 확인합시다. 앞머리 대충 확인하고. 이렇게 해서 혹시라도 늦게 발견했는데 막판에 거울 봤더니 어디가 길어. 그럼 여기서 그냥 뚝 끊어요. 연결시키지 말고 그냥 여기만 끊고 그냥 넘어가.
음, 음,
여기 끊고 시간 되면 이거 다시 연결하면 좋지. 응?
음,
여기서 똑똑똑, 야, 여기 길지? 여기 뚝뚝 끊고 그러면 여기만 해. 여기만. 응? 앞머리 맞춰가지고 이렇게 치라고 해. 응? 앞머리 짧은 그것에 맞춰서 이렇게 치라고 해.
음,
응? 짧은 거 맞춰서 이렇게 치라고 해. 이렇게? 응, 치라고.
자, 5분 남았습니다.
네.
음.
이렇게 치라고. 이렇게. 이렇게 철랑머리 털면 안 돼. 정중하게, 정중하게, 정중하게. 이렇게. 내가 가져온 가방. 이렇게. 요건 어쩔 수 없이 또 담아야죠. 담아. 바닥바닥 고리고리 해서 털고 절절 허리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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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절, 허리, 허리, 허리 해서 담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당황하지 않고,
연락.
당황하지 않고, 안 털리면 약간 찍어 눌러, 찍어 눌러, 찍어 눌러, 찍어 눌러, 이렇게 찍어 누르면 좀 털어요? 이렇게 찍어 눌러. 세 군데만 바르죠. 여기 뒤에, 길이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시범 보이고 쓰러질 것 같은데?
음,
이거 시범 보이고 쓰러질 것 같아. 응? 이건 나중에 꺼냅시다. 귀찮으니까. 이거니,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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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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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백이죠? 백. 이제 <laughs> 죽어요. <laughs> 이거 미치죠, 이제. 이렇게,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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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어휴, 환장하죠. 키도 작은데. 이거 이제, 어휴, 씨. 이렇게. 정 안 깎이면 할 수 없어요. 어휴, 어이구, 키가 작으니까. 이렇게. 어휴. 정 안 되면, 하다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세요. 어? 괜히 여기서 시간 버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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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가발마다 이게 좀 이렇게 촘촘하게 심어진 거, 그러니까 막 듬성듬성 심었으면 그것도 일이야. 듬성듬성 차 있으면 이게, 예? 그게 일이야, 그게 일이야. 가까이서 붙어 있으면 같이 끊어내면 되는데. 됐죠? 놓고, 쳐주고.
그렇지.
자, 이것도 이렇게 시간 되면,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엄마? 야, 이게 뭐지? 다시, 야, 날이 살짝 안 되는가 봐요. 좀 다시 해도 돼요. 아직 안 끝났으니까. 네. 왜 여기 안 깎였지?
떨어져.
감독하는 걸 때. 감독하는 걸 때. 그다음에, 여기 유성봉투도 안 붙였네. 여기 딱 유성봉투 어디 갔을까? 이렇게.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자, 그다음에
자, 시간 다 됐습니다. 다 되신 분은 정리하시고 뒤로 물러서세요.
1분 전이네요. 이렇게. 섬세하게 있을까 말을까 밥 먹은 것처럼 보이네요. 무치게 이렇게 하고 이제 주변 정리정돈 하시고 눈 맞추고 각 잡고 뚜껑 닫고 눈 맞추고 각 잡고. 아이고, 많이 힘들어라. 스킨로션 미크로 정도 쓸 거니까요. 면도할 때, 안 면도할 때 또 쓸 거잖아요.
자, 뒤돌아서서 수험생들 뒤돌아서서 대기 라인에 뒤돌아서세요.